인지컨트롤스 16,000원 10%입니다. 답답합니다. 어떻게 해야 좋을지요 하셨습니다. 이분은 또 답답할 만하죠. 인지컨트롤스가 지금 거의 반토막 가까이 됐습니다. 7,400원이거든요. 자, 이런 분들은 또 종목을 무겁게 <laughs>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네.
네네. 일단은 인지컨트롤스 지금 제가 이제 차트를 좀 돌려보고 있는데 상당히 좀 매수하신 기간이 좀 오래되신 것 같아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작년에 있었던 좋지 못한 시장에 대한 여파를 고스란히 좀 다 맞으신 것 같습니다. 그로 인해서 지금 주가에 대한 이제 하방 쪽으로 계속해서 좀 눌렸던 그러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러한 것들은 조금은 어느 정도 좀 대처라던가 이런 부분을 좀 하셨어야 되는 시점이 좀 오기는 했어요. 근데 이러한 부분들을 좀 대처를 좀 못하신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특히나 지금 작년 10월 20일 기준으로 했을 때 12,000원 구간까지 좀 올라왔었던 그러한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. 자, 이러한 부분에서 좀 대처를 하셨으면 좀 어떠셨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일단은 이러한 골든타임들을 좀 놓치셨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좀 나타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시장은 역배열로 조금은 진행이 됐고 그로 인해서 지금 저점인 6,500원 구간을 터치를 하였고 기술적인 반등으로 지금 7,500원, 8,000원 구간을 지금 좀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는 그런 현상입니다. 자, 지금 구간에서는요, 좀 비중에 대한 부분이 좀 10%이시다 보니까 그래도 비중에 대한 여력들이 좀 있으신 가운데 지금 어떻게 보면 한 8,000원 구간까지는 어느 정도 올라올 수 있는 여지들을 좀 만들어 놨거든요. 자, 그렇다라고 하는 거는 어저께 있었던 수급에 대한 이슈들과 이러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 매물대에 대한 물량들을 좀 소화를 했다라고 좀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8,000원대 구간에서 어느 정도 손절에 대한 부분을 염두를 해두시고 종목에 대한 변경을 하시는 게 지금 구간은 좀 좋아 보입니다. 그래서 지금의 가격대를 다시 좀 올라가서 10,000원대에 대한 가격대가 좀 넘어서는 그런 관점들이 좀 마련이 되려면 시간적인 부분이 좀 상당히 좀 많이 좀 소요가 될 것 같은 그러한 느낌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좀 보지 않고 지금은 어느 정도 8,000원 구간대에서 손절을 하시고 종목에 대한 변경을 하시는 게 좀 더 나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인지컨트롤스 8,000원대에서는 좀 매도하자라는 말씀이었습니다. 조금 더 빠르게 대응을 하셨다면 좋았을 것 같은데, 자, 오늘 저희가 투자 비법 선물도 우리 1434님 보내드릴 테니까요. 시청 또 끝까지 하시면서 오늘 공약주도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.